앞으로 10년 뒤 경기도 아파트 중 가장 많이 오르는 곳은 어디일까요? 경기도에는 수많은 지역과 아파트가 있습니다. 총 31개의 시, 군이 있고 현재 인구수는 1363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지역과 인구수, 아파트도 많은 만큼 가장 많이 오르는 아파트는 현재 가격의 2배, 3배 이상도 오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 10년 동안 이 정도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219% 상승해서 10년 전 4억대의 가격에서 13억대까지 상승했고, 화면의 아파트도 3억대의 가격에서 11억대로 8년 만에 가격이 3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10년 뒤에도 이렇게 될 아파트가 경기도에는 분명히 많이 탄생할 겁니다. 반면 10년 뒤에도 그닥 많이 오르지 않는 아파트도 분명 존재하겠죠. 앞으로 어떤 아파트를 택하느냐가 10년 뒤 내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시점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를 곳은 어디인지와 이런 곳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전 10년 동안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올랐던 아파트는 어디였을까요? 과거에 많이 올랐던 아파트와 그 특징을 보면 앞으로 많이 오를 아파트도 어디인지 알 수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가장 많이 올랐던 아파트에 대한 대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존에 어느 정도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던 기축 아파트와 두 번째로 택지지구나 신도시처럼 생활권이 새로 형성되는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두 종류의 아파트는 완전히 다르게 봐야 하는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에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던 기축 아파트의 경우 기본적으로 입지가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1기 신도시가 있겠죠. 1기 신도시 중 하나인 분당과 평촌이 입지가 좋은 이미 생활권이 형성되었던 도시입니다. 분당을 예시로 보면 수내동에 있는 양지마을 1단지 금호 아파트의 경우 2012년도에 6억 6천만 원이었던 가격이 11년 뒤인 지금은 3배가 오른 19억 8,500만 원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입지가 떨어지는 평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촌의 꿈마을 한신아파트 역시 2012년도 4억 4,500만 원이었던 가격이 11년이 지난 지금은 11억 3천만 원의 거래가 되고 있으며 약 2.5배 정도가 상승했습니다. 이 외에도 어느 정도 입지가 괜찮은 구축 아파트들은 대부분 10년 전 대비 2배가량은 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만 봤을 때 경기도에서 입지만 괜찮으면 2배 정도는 오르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단순히 입지가 좋다고 모든 아파트가 2배가 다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아파트를 언제 사는지 시점 또한 중요합니다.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를 기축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는 입지뿐만 아니라 언제 사는지 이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아까 예로 들었던 분당의 아파트와 평촌의 아파트를 다시 보겠습니다. 분당 수내동의 양지마을 1단지 아파트의 경우 이전에 11년 만에 3배가 올랐다고 말했는데요. 더 이전으로 가보면 2006년부터 2012년까지는 약 50%가 하락했습니다.
2006년 부동산 고점일 때 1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었는데 6년 뒤 2012년도에는 7억 4천만 원이 하락한 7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만약 2006년 고점에 이 아파트를 매수했다면 2024년 현재 기준으로 37%가량밖에 못 오른 겁니다. 이 기간은 27년인데 물가 상승률에 한참 못 미치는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평촌의 아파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평촌도 11년 동안 2.5배가 올랐다고 했었는데 더 이전인 2007년부터 2012년까지 5년 동안 42%가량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07년에 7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었는데 2012년도에는 이보다 3억 3천만 원 하락한 4억 4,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17년 동안 45% 오른 금액이며 이 역시 물가 상승률에 한참 못 미치는 상승폭을 보여줍니다. 이 두 아파트 모두 언제 매수를 하느냐에 따라 2배에서 3배가 오르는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 물가 상승률에도 한참 못 미치는 아파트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단순히 입지만 좋다고 모든 아파트가 많이 오르는 게 아니라 언제 사는지의 시점 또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두세 배 오를 시기일까요? 아니면 물가 상승률만큼도 못 오를 시기일까요? 개인적으로 방금 보셨던 분당이나 평촌 같은 경우는 후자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재건축 이슈가 있고 노후계획도시 특별법과 같은 호재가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 꽤나 먼 이야기입니다. 호재는 여전히 존재하겠지만 실제로 재건축이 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1979년식인 은마아파트도 1996년부터 재건축이 추진되었지만 이제 조합이 설립된 걸 보면 재건축이 되고 실제 새 아파트가 되기까지의 여정이 쉽지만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재건축 호재가 있다고 해서 가격이 계속 오르는 게 아니라 시장 상황에 따라 오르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겠죠. 예시로 들었던 분당과 평촌 말고도 이미 지어진 기축 아파트 중 입지가 괜찮은 곳들은 웬만하면 2배가량은 올랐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언제 샀는지에 따라 바닥에 샀으면 2배가 올랐겠지만 이전 고점에 샀다면 물가 상승률만큼도 못 올랐을 겁니다. 이중 지금 가격이 저렴해진 편에 속하는 지역도 있겠지만 아닌 곳도 많습니다. 분당과 평촌과 같은 입지가 좋은 경기도 상급지 아파트는 지금 바닥의 가격은 아닙니다. 이 말은 이 아파트는 지금 사면 추후 가장 많이 오르는 아파트가 되지는 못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가격이 꽤 비싸서 더 올라도 큰 상승률이 보이지는 못하겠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유형인 택지지구나 신도시처럼 생활권이 새로 형성되는 신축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저는 이 두 번째 유형에 오히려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택지지구나 신도시의 경우 분양가 상한제로 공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 시세 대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과거의 예시를 보자면 대표적으로 수원의 광교 신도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광교 자연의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2012년식 아파트로 33평 기준 3억 후반에 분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10억 정도가 오른 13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분양가 대비 약 3.5배 정도가 오른 금액입니다. 화성의 동탄 2신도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동탄역 근처에 있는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는 2015년식 아파트로 33평 기준 3억 중반 정도에 분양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은 11억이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9년 만에 8억이 올랐으며 분양가 대비 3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하나 잘 분양받아서 1년에 1억씩 오른 아파트들이 꽤 많습니다. 이전에 보셨던 분당이나 평촌의 아파트는 이전 고점에 잡아서 17년의 시간 동안 물가 상승률만큼도 오르지 못했는데 신도시의 아파트는 편하게 분양만 받고 더 많이 올랐습니다. 고점에 잡고 괜히 마음고생할 필요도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저렴한 분양가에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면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르는 아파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아파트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여기서도 두 가지를 핵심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첫 번째로 신도시나 택지지구와 같이 전부 새 것으로 들어오는 곳이면서 두 번째로 핵심 교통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수원의 광교 신도시는 2기 신도시 중 하나로 모든 게 새 것으로 들어오면서 이 주변 인프라와 생활 여건이 좋아졌으며 신분당선이 들어오면서 서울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화성의 동탄 2 신도시 역시 2기 신도시로 주변 환경과 인프라가 대폭 개선되었으며 동탄역에는 SRT 그리고 GTX-A로 인해 서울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렇게 신도시인 점과 교통 개선으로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른 아파트가 탄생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방금 보셨던 광교와 동탄의 특징인 신도시와 교통을 그대로 적용하면 앞으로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를 곳 또한 찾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하기 전에 지금 내용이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광교와 동탄이 분양가 대비 3배 이상이 올랐던 것처럼 오를 지역은 3기 신도시입니다. 3기 신도시는 앞으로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를 아파트의 특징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3기 신도시도 신도시의 형태로 모든 게 새 것으로 들어옵니다. 학교, 상권, 도로 하나하나까지 전부 신축입니다. 생활 환경이나 인프라가 앞으로 가장 좋아질 곳이고요. 2기 신도시인 광교나 동탄의 인프라가 낡아가는 동안 더 새 것으로 들어오는 곳이 3기 신도시입니다. 또한 3기 신도시에는 각종 교통이 많이 들어옵니다. 3기 신도시 중 하나인 남양주 왕숙 신도시만 보더라도 총 4개의 지하철 노선이 들어옵니다. GTX-B, 9호선, 4호선, 경춘선까지 새로 만들어지는 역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중 GTX-B와 9호선, 4호선은 서울 핵심지를 지나는 좋은 노선입니다. 또한 현재 분당과 평촌 같은 수도권에서 입지 좋은 곳들이 저렴한 가격은 아닌 반면 3기 신도시는 분양가 자체가 저렴합니다. 기본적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걸려 있어서 분양가격을 마구잡이로 높이지 못하고 또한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더욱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진행한 3기 신도시 사전청약 단지는 33평 기준 5억 초중반대의 분양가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분양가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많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가 될 것이기도 합니다. 평촌의 11억 아파트가 3배 올라서 33억이 되는 것보다 왕숙이나 창릉 신도시의 5억 아파트가 3배 올라서 15억이 되는 게 훨씬 빠르고 현실성이 있습니다. 신도시의 형태로 도시 자체가 개발되는 곳, 그리고 서울 핵심지로의 교통이 들어오는 곳, 이 두 가지를 만족하는 3기 신도시가 현재 가격 대비 앞으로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르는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어디에 역이 들어오는지를 파악해 놓고 웬만하면 그 역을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아파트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당장은 분양가 차이가 얼마 나지 않을지라도 추후에는 아파트 가격 차이가 2배까지도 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추후 유튜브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오를 곳 중 하나로는 3기 신도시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나 반발이 생길 수 있습니다. 3기 신도시 좋은 건 알겠는데 당첨이 되기 힘들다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3기 신도시 중에서도 앞으로 가장 많이 오를 역세권 단지는 아무래도 경쟁률이 높아 누구나 다 당첨되기는 힘들 겁니다. 그래서 3기 신도시가 아니더라도 앞으로는 어떤 아파트가 많이 오를지 전자책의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해당 책에는 제가 1년 동안 5채에 투자하며 수익을 낸 방법과 3기 신도시 이외에도 사자마자 안전마진과 시세 차익이 있는 투자에 대해 설명해놨고 일정 기간만 무료로 드리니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경기도에서 앞으로 가장 많이 오를 아파트는 입지 좋은 기축 아파트와 3기 신도시가 있다. 이 중 입지 좋은 기축 아파트는 아직 투자 타이밍은 아니고 반면 3기 신도시는 분양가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정도로 결론을 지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